부자 아빠의 비밀 공개. 평생 현금 흐름을 만드는 두 가지 비결. 부자 아빠의 비밀을 아시나요? 매일 수익을 꿈꾸며 안정적인 재정 상황을 원하신다면 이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부자 아빠의 365일 수익 실현 비결은 여러분에게 지속적으로 현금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에서는 실천 가능한 투자 전략으로 불안을 해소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유익한 정보와 적당한 분량 덕분에 읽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안정된 수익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자산과 현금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으세요? 매직 스플릿이 그 해답을 드립니다. 투자를 하면서 자산은 물론 현금 흐름까지 동시에 증가시키는 이 혁신적인 시스템을 만나보세요. 더 이상 자산만 늘어나는 고민은 그만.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를 통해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재정 성장을 경험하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매직 스플릿 덕분에 주식 투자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들도 주식 매매 타이밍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적인 이익을 실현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지금 매직 스플릿으로 미래를 변화시켜보세요.